8개 유령법인 사업자를 등록해 1,048개의 유령법인 내 대포통장을 개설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대포통장 1천여 개를 만들어 국내외 범죄 조직에 유통한 조직폭력배 일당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서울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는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등 혐의로 대포통장 유통조직 총책 등 피의자 38명을 입건하고 이 가운데 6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취약한 법인의 대표자로 등재하고.
이들은 지난 2019년 6월 대구에서 조직을 구성한 뒤 3년여간 528개의 유령법인 사업자로 개설한 1,048개의 대포통장을 보이스피싱과 인터넷 도박 등 국내외 범죄 조직에 유통하며 월 단위 대여료를 받은 걸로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노숙인들에게 원룸을 제공하거나 월 20만 원 정도의 생활비를 준다고 꾀어 노숙인들 명의로 유령법인과 사업자를 등록한 뒤 법인 계좌를 개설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명의를 빌린 노숙인들을 이들이 원룸에서 직접 관리한 정황도 확인했습니다. 이들은 계좌 관리책, 법인 설립책 등 역할을 나누어 활동했는데 단체 대화방 안에선 가명을 사용하고 경찰 수사에 대비한 행동수칙을 공유하는 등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212억 원 상당의 범죄 수익을 벌어들인 걸로 보고 있는데 대포 통장으로 거래된 불법 자금은 입금액 기준 12조 8천억 원에 달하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대포통장 566개에 대해 지급정지를 요청하고 계좌 잔액 46억 원과 압수한 현금 1억 원을 기소 전 몰수 보전했습니다. SBS 김덕현입니다.